머큐어 호텔.
띠리리리띠. 너무 좋다. 괜찮은데? 뚜루루루루루. 야, 좋다. 띠리리리띠. 침대도 두 개고. 야, 엄청 넓다. view는 view는 회사 view. 오, 티비도 있고.
야, 우리 숙소 너무 잘 잡았어, 그리고.
좀 다른이야?
응. 참, 믿기지 않는다.
어, 내가 지금 여기서
그니까. Welcome to Hyde Park.
어,
여기 약간 kind of 선, 선유도 공원?
약간
선유도 park?
선유도 공원. 약간 like 마포, 어, 잠실 한강, 맞아, 맞아.
Kind of like 잠실 한강? 어, 어. 진짜 너무 이뻐. 여기 돗자리를 깔아보겠어요. 대박. 어머머머머머. 아, 저 새 이름 뭐라 했더라? 봤다. 오, 진짜 커. 대박. Come on. Come on. Yes, yes. Get out, get out. 오, 야. 우와, 진짜 밀착 취재. 오, 진짜 가까워.
야, 완전 밀착.
야, 이거, 이거 그거다. 내셔널 지오그래피. Oh my god, oh my god.
오지 마.
오, 대박.
우와.
나이트하고 와서 지친 사람.
나 약간
<laughs> 이렇게 끝내주는 view를 앞에 두고 자는 거니? <laughs>
야, 너무 예쁜데?
시드니.
야, 이것 봐.
어?
야, 이것 봐. 잠깐만.
뭔데?
야, 오스트레일리아 스타벅스.
야, 귀엽다. 귀엽다.
골랐어?
응. 샤.
아사히 바나나 스트로베리 코코넛 밀크 비건 브랜드야?
음.
이건 뭘까?
음.
너 가보자.
가보자.
이런데 약간 사는 거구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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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런 거. 야, 코알라 굿즈 진짜 많다.
야, 눈 돌아간다. 천천히 가.
For twenty and in the middle here.
쓰리 하면 이십라는데?
Yeah, in the middle here, five dollars each.
세 개 하면?
어,
감사합니다.
어, <laughs> 감사합니다.
Good. 야, 귀엽다.
응, 귀엽네. 와우. 준비. 진짜 너무 귀여워. 이거 쓸 일이 있을까? 너무 귀여운데?
야, 이거.
으아, 귀엽지?
어, 야, 귀여워.
<gasps> 이거 무엇이야? 이거 무엇이야?
야, 귀여워.
야, 이거 좀 요, 요기 나지 않을까?
야, 이거 진짜 갖고 싶은데? 야, 약간 굿즈 딱인데? 아, 왜 귀엽냐?
어, 귀여워. 어? 니트 입은 버전, 큰 버전이다.
야, 진짜 귀엽다. 이런 인형을 하나 사야 야, 너, 너 이거, 이런 거 멜 수 있냐?
진짜 귀엽다. 야, 이거 진짜 당연한 거 아니야?
나 이런 가방?
진짜 나 메고 싶었어. 너가 커플 가방 하자 해서 난 이거 말하는 줄 알았다고.
숙연.
어, 내 스타일은 이것인데.
아, 귀여워. 얘는, 얘 이렇게 딱 이렇게.
귀여워.
아, 아, 이게 대가리에 자석이 있어. 대가리에 자석.
야, 이거 냉장고.
대가리에 마그넷이 있네.
그러네. 이거 냉장고에 붙이면 딱이네.
야, 잠깐만.
Wait, wait. Oh my gosh.
왜? 아니야, 또 사.
어, 야, 이것도 냉장고에 붙이면 딱이다.
야, 야, 이것 봐.
뭐?
어, 얘 우리 공원에서 만났던 애잖아.
이거 쓰레기새?
공원에서. 아, 아니네. 아, 아니네, 숙이야.
아닌데? 아, 쓰레기. <laughs>
쓰레기새 갖고 싶은데? 얘도, 얘도, 얘도.
어, 어, 야, 야, 어떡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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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귀엽다. 진짜 귀엽다. 아, 이거 캥거루 너무 귀여운데?
어, 야, 진짜 귀여운 거 너무 많다. 어? 나는 이건 거 같아, 자기야.
야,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찾았다 내 사랑, 내가 찾던 사랑.
이거 사고 싶다. 너무 귀여운데?
야, 이거 진짜, 이거 좀 퀄리티가 오지는데? 이거 좀 꽤나 나갈 것 같은데?
잠깐만.
응, 어떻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자.
Australian made.
Made in China도 아니고 이건 가격이 좀 나갈 것 같아.
No made in China.
어.
Made in Australia.
자기야, 나 이거, 이거. 어머, 어머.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건 좀 사도 되지 않니? 야, 어떡해. 이거 진짜 사야 돼, 이거는.
야, 그거 사야 된다.
어. 이거 커피 주문할 때 이거, 이거 보여주면 돼.
다,
어, flat white 하나 주세요.
이게 뭐, 한 건가?
진짜 unique한데?
야, 향 자체도.
응.
야, 앞에 봐봐.
아, 약간 카, 캄보디아 느낌. 맞네.
야, 맞네.
맞네, 느낌. 야, 이거 unique하다. 이거 진짜 귀엽다.
아, 감성이.
야, 이거 진짜 메고 다니고 싶은데. 와, 이거는 진짜 메고 다니면 이거 어디서 사셨어요? 물어볼 만한.
아, 근데 여러 의미로 어디서 다 그러니까 긍정 positive, negative 반반.
<laughs> 맞지?
여기가 바로 감성지.
그렇지. 우리 이제 나중에 호주에 살면 대박이다. 와, jackfruit 맛있는데. 아, 록스마켓에 캥거루 고기 판다는데. 이게 캥거루 가죽이라고? 대박. 크리스마스잖아. 여기 약간 현대백화점 느낌?
몇, 몇 개.
어, 어. 캠퍼스 커피, 시드니 삼 대 커피.
All-rounder. Have right visa.
We are hiring. 어, 취직할까, 취직할까.
나 right visa. Work on holiday, working holiday.
<laughs> 패디스 마켓. 마약이야, 여기는. 떠나야 돼, 빨리. 떠날 수 없어. 떠나야 돼. 떠날 수 없어.
야, 이거다.
패디스 마켓. 이거야. 너무 재밌어. 뭔 얘기를 저렇게 하고 있는 거요? 역시 이엔에프피. 차이나타운에 있는 스타벅스. 호주 와서 짜장면을 찾는군요.
호주 와서. 야, 근데 짜장면 그 느낌이
아.
진짜 커. 미쳤다. 날씨 요정. This is 호주. 하버브릿지잖아. 어, 좋다. 너무 이뻐. 아, 장관이다 진짜. 호주 시드니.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어떡해.
야, 감성이다.
와, 미쳤다 감성. 응. 어, 버스킹 할아버지.
Cute. This is
이거다, 이거다.
감성.
We don't normally do it with encouragement down here.
Yes, yes.
야, 야, 돈 낼 수도 있어, 이거.
It's nice to see.
카드로 된다.
In my
<laughs>
야,
never-ending quest to shameless
대박이다.
카드 버스킹.
self-promotion, that's on the blue C D.
어.
씨디도 파시네.
어, 록스마켓.
럭스마켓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록스가 이 그 바위 마켓이었어, 그냥?
아, 그러네?
오빠.
락스였어? 아니, 향기 진짜 장난 아니다. 야, 너무 감성있다. 야, 진짜 나 지금 방금 좀 울컥했어. 어, 저 노래 같이 들으니까. Dining?
너무 예쁘다.
어, 이쁘다. 여유로워. 여기도 커피 있다. 귀여워. 귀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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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I love coffee, I love tea. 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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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가.
뭐야?
네, 귀엽지?
여기서 사진 찍어야 돼, 우리.
어, 맞아. 진짜 귀엽다. 우와.
코알라. 어. 응. 응. 때 탈까봐. <gasps> 자기야. 야, 일로 와봐, 빨리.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오페라 하우스. 오페라 영접. 야, 저 큰 배 뒤에 숨어 있었구나, 오페라 하우스가. 어. 야, 이쁘다, 이쁘다. 어, 여기 오니 한국인들 조심해야 돼. 어, 이쁘다. 너무 잘 나온다. 그림이다. 와, 배 진짜 크다.
이 근육을 지켜라.
근육는 저리 가라.
하지만 그냥 나를
버렸어.
어, 바람 불어.
오, 귀엽다, 귀엽다. 너무 멋있다. 야, 왓슨스베이.
Stopping at Rose Bay and Watsons Bay. If your travel plans have you going anywhere
하나, 둘, 셋. 와! Fish and chips. 열어줘. 뭐야? 어, 이런 느낌? 뭐지? 오, 대박. 어? 우리 혼합시켰어? <laughs> 야, 모르겠어, 사실.
야, 어, 낭만이란 배를 타고, 오, 바람. 응. 앵무새 맞지? 어머.
맞지? 야, 손에, 손에 타는 거 아니야? 손에 올라오는 거 아니야? 해치지 않아요? 어, 야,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어, 어, 와, 진짜, 진짜 가까워, 진짜 가까워. 안녕. Hello. Hi. 본다이 비치. 본다이 비치. 이거 보려고 왔지. Maggie's calling. 귀엽다. 멀리서 보니 귀엽다.
한 번 더 보여줘. 개헤엄. 어머어머. 개파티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보여줘. 보여줘. 개헤엄. 보여줘. 한 번 더 보여줘. 그렇지! 오, 대박! 귀여워. 개헤엄, let's go!
너무 귀엽다 진짜.
야, 진짜 그림이 장관이다.
장관이고요. 자연이 주신 선물이고요. <laughs> 아,
아, 귀여워. 어, 진짜 귀여워. 어떡해. 옳지.
아우 귀여워.
옳지. 아, 너무 귀여워. 진짜 미쳤나봐.
근데 진짜 귀엽다.
응, 행복해 보여.
그러게. 좋겠다.
와. 음, 맛있겠다.
스튜스? 뭐? 어, 느낌 있다.
개 비쌀걸? 어, 어라?
얼만데?
야, 얼마게 맞춰봐.
이거? 십팔만 원?
야, 너, 저- 야, 맞아.
맞아?
일구구. 잠깐만.
나 정확하다.
야, 이거 사야 되지 않냐?
야, 괜찮은데?
야, 기다려봐.
귀엽다. 나만의 black swan.
For travel.
You like Sydney?
Oh, yeah, really.
Yeah.
<laughs> Yeah.
I love it.
Where you from? Seoul? Seoul?
So, oh,
So,
Seoul is pretty. I have never been to Seoul, but it's pretty good.
yeah, sure.
Big city, right?
Yeah, big city.
Yeah.
Live.
What do you do in Seoul?
So? 어?
Study?
ah, we are nurse.
Yeah, <laughs> yeah, working.
Ah, in Seoul.
<laughs> Yeah.
Yeah. But uh, many Korean people, they come here on work, working holiday visa.
Yeah. Oh, yeah, right.
Yeah.
We hope someday.
Yeah, someday.
<laughs> Have a nice day.
Nice to meet.
어, 우리 유학 가도 되겠다.
말도 안 돼. 나도 갑자기.
어, 자신감 상승.
아우, 나 이런 게.
야, 잘 나왔다. 어머어머. 먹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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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다.
아니, 비둘기 꺼져. 이. 아, 둘기 no. 아니, 둘기 no.
아, 야, 귀여워. 야, 야, 잘 먹는다.
진짜 맛있어.
귀여워. 야, 귀여워. 어, 귀여워. 야, 너도 먹어봐. 먹어봐. Hey, 둘기스, 둘기스 get out, 둘기스 get out.
둘기 get out.
둘기스 get out, 둘기스 get out.
둘기 딱 둘기 no. I hate you.
둘기 안 같은데? 둘기인가? 둘기구나. 어. 야, 귀엽다. 진짜 고고한 자태. 우와. My favorite bird. Ibis, Ibis, come here. Ibis, Ibis calling. 진짜 가까워. 이거 진짜 커. 진짜 커. 와, 대박. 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어떻게 저렇게 불편하게 잔다?
귀여워. 진짜 모는 것 같다. Look at me, look at me. 아, 너무 귀엽다, 진짜.
And big smile at the camera, guys. Up here. And one more. Perfect. All done, guys. Perfect, guys.
야, 우리 진짜 잘 나왔다.
와! 와, 보스다, 보스. 응. Come on.
관심 없어.
진짜?
So sad.
Here, here your 특식. Here your 특식.
너무 싫다잖아.
Special food. No? 귀엽다. 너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주얼리 Explore. 야, 이거 진짜 비싸다. 야, 시세가 두 배 차이나. 로라, 로라마. 고혹적인 고양이.
쟤네 왜 저래?
저, 왜 저래, 왜 저래? 야, 무슨 일이야?
لا من الصبح من الساعة تسعة لعند الأربعة.
야, 진짜 근데 좀 푸릇푸릇한데?
응, 예쁘다잉.
어, 유칼립투스가 무슨 머시기 공기랑 만나가지고.
هاي
근데 이거 약간 정답 설악산.
اكو كل فريق يوديك بين جبل جبل. فهمت؟ واكو اكو قطار ينزلك جوا، شايف هاي الدرج؟
This is Blue Mountain.
ينزلك.
여긴데? 락사랑? 이거 뭐 시켰다고?
똠양꿍 라이스.
음. 호주 맛집 넘버원. 링컨스 락.
야, 조심해라잉.
예.
조심해라잉.
되셨나요? 자, 제니퍼 반대발, 반대발. 더 내릴 수 있어요? 다리? 자, 갑니다. 계속 다른 포즈. 다른 거. <laughs> 다른 포즈.
무야호. 음.